안녕하십니까. 대기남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비가 촉촉하게 내리는 아침입니다. 이제 더위도 한풀 꺾이고 새로운 계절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그 일상 안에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 매일을 감사하면서 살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인생에 있어서 행복은 정해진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오늘은 그래서 어, 매일매일에 감사드리고 우리가 받은 우리 주변의 선물들, 특히 자연의 선물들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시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 시는 독일의 어, 철학자이자 교육자이며 인지학자인 루돌프 슈타이너라는 학자가 쓴 시입니다. 아침을 여는 시, 해에서 나오는 사랑의 빛이 나에게 하루를 밝혀줍니다. 영혼에 들어있는 신의 힘이 내 팔다리에 힘을 줍니다. 빛나는 햇빛 속에 있는 신이여, 당신을 우러러봅니다. 당신이 내 영혼에 자비롭게 심어준 사랑의 힘으로 나는 잘 배울 수 있고 또 많은 것을 알고자 합니다. 당신한테서 빛과 힘이 나왔고 당신한테로 사랑과 감사가 흘러갑니다. 네. 여름 휴가를 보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연과 함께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들에 대해 단 한 번이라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았는지 돌이켜보아야 하겠습니다. 오늘 저도 내장산에 어, 일을 보러 갑니다. 부디 자연과 함께하면서 어, 많은 교훈을 얻고 돌아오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이상 대기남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